아르베니아 발바리 치와와. 왜냐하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다시 돌아온 만칼로리 챌린지. 오늘은 과연 어떤 만칼로리, 어떤 음식으로 내 몸속의 칼로리를 꽉꽉 채울 것인지 정말 궁금하지 않습니까? 저도 정말 궁금한데요. 그래서 오늘 준비한 것은 바로 햄버거로 만칼로리입니다. 햄버거 만칼로리 챌린지 첫 번째 햄버거는, 저는 기본적으로 햄버거의 근본은 빅맥이라고 생각합니다. 와우! 그래서 이제 주문을 딱 받고 이제 시작을 하니까 한 7시 40분쯤 되었던 것 같은데 햄버거가 왔고요. 와우! 얘가 지금 583칼로리고 가볍게 이번에 규칙이 있습니다. 햄버거만 또 너무 무식하게 먹으면 난이도가 너무 높다. 햄버거가 보통 500, 600인데 24시간 동안 햄버거를 20개를 먹어야 돼. 안 되잖아요. 그리고 또 햄버거 또 같이 먹는 조합이 굉장히 중요하단 말이야. 다양한 걸 보여주기 위해서 끼니당 사이드 하나, 음료 하나까지. 어쨌든 첫 번째 음식은 저만의 근본인 빅맥 미디움 세트에 맥스파이시 상하이 버거 단품으로 시작을 했는데 첫 끼 1552칼로리 먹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패티 두 장과 치즈의 조화, 그게 바로 햄버거가 아닐까 싶으면서 가볍게 빅맥 딱 시작했는데 햄버거 안에 감티 올려가지고 너무 바삭해. 빅맥 같은 경우는 저한테 조금 작다라고 느껴지기 때문에 감자를 딱 얹으면 여러분들 조금 더 두툼하고 씹히는 맛이 일품인 그런 버거를 먹을 수 있다는 거. 빅맥 끝났습니다. 생각보다 쉬운 도전이 될 것 같은데, 원래 제가 햄버거 어떻게 먹냐면 세트를 안 먹어. 단품 두 개 시켜 먹지. 지금 이 친구는 맥스파이시 상하이고요. 감튀를 좀 올려서 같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있는데? 첫 끼는 그렇게 특별한 건 없었습니다. 빅맥 먹고요, 맥스파이시 상하이 버거 딱 먹고 감자튀김 먹고 콜라 사뿐하게 먹어주니까 1500칼로리 섭취 완료한 거죠. 집에 가서 두 번째 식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것이 조금 피곤하구만. 어쨌든 그렇게 집에 딱 도착하니까 영리한 사람은 집에 오는 동안 배달이 도착하게 하지. 막 집에 도착한 경범, 막 집에 도착한 버거킹. 안녕. 웃어? 두 번째 제가 먹기로 한 버거는 스태커 4 와퍼 라지 세트 치즈 프라이로 주문했습니다. 우선 스태커 4 와퍼를 시킨 이유, 제가 예전에 가능 불가능해서 스태커 4 버거 2개 하다가 한번 혹독하게 당해가지고 오늘 다시 한번 개수를 뜨겠다라는 마음으로 내가 지치기 전에 이 친구를 한번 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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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제가 뒤끝이 좀 있습니다. 몇 칼로리게?
1200.
1700이다.
뭐? 미친놈이네.
그리고 무게가 일단 들면은 side lateral raise 가능할 정도로 묵직함이 있습니다. 한 600g 나오는데 체감은 그것보다 더 되는 느낌이었어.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요 밑에 4개 패티가 아주 빵에 갇혀버렸다 이 말이죠.
맛있겠다.
그리고 같이 시킨 요거는 감자치즈 프라이로 시켰습니다. 얘가 지금 440칼로리. <laughs>
치즈가 올라가니까 뭐 칼로리 한 500 되고 콜라랑 요렇게 다 하니까 약 칼로리가 한
2297. 와, 이거 어떻게 먹냐?
어우.
이건 누가 봐도 그냥 고기를 햄버거화 만들기 위해서.
<laughs> 빵은 데코야, 꾸미기야.
근데 여기서 실수가 하나 있었어. 이제
이건 그냥 일반으로 갔어야겠다. 이 치즈 너무 많아서 치즈가 흘러내리거든요.
이번 도전의 고비는 햄버거를 많이 먹어서라기보다는
있어야지.
치즈에 제가 물려 죽거나 치즈 때문에 실패 확률이 높다. 왜? 햄버거에 치즈 없는 경우 본 적 있습니까? 없거든요.
이거 먹어야지.
맞아.
그래도 뭐 시킨 거 어쩌겠습니까? 맛있게 다 먹었죠.
두 번째 끼니까지 끝냈고요. 현재까지 지금 이제 약 3800? 4000 조금 안 되게 먹었거든요. 지금 남은 시간이 20시간 남았어? 많이 남았네. 소화 좀 시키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저는 내일 아침에 바로 눈을 뜨자마자 햄버거를 먹어야지만 다음 스케줄 소화가 가능하기 때문에 자기 전에 미리 다음 버거를 주문을 했죠.
만칼로리 할 땐 부지런하게 움직여야 돼요. 그래서 내일 아침에 먹을 버거를 지금 좀 시켜가지고 내일 되면 먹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아침에 먹으려고 했는데 곰곰이 생각을 하니까 아침에 버거 두 개랑 막 사이드 이렇게 먹으려면 힘들 수도 있겠다 싶어가지고
지금 버거는 모짜렐라 인더 버거입니다. 이 친구는 칼로리가 715칼로리입니다.
까먹었어?
맛 좀 봐볼까?
늘리는 거 보여주세요. 우와!
모짜렐라 패티 있잖아요. 두툼하게 들어가가지고 딱 먹으면은 치즈 맛밖에 안 나더라고. 평소에 먹었으면 정말 맛있는데 제가 아까 버거킹 먹으면서 뭐라 했습니까? 이건 치즈에 물려 죽을 수도 있겠다.
좀 느끼하네? <laughs> 치즈가 확실히 압도적이다.
치즈 맛밖에 안 나니까 조금 힘들더라고.
먹고 싶어?
응.
안 돼. 내 거야.
알아.
응.
돼지야.
콜라 다 먹었고 현재 시간 1시 8분입니다. 도전 종료까지 16시간 남았나? 첫 끼에 1552, 두 번째 끼는 2360 해가지고 5000 조금 안 되게 먹었거든요?
치킨 때보다는 좀 여유롭다라는 느낌이 들었죠.
Make it, make it, make it! 내일 아침에 봐요.
2시에 이제 잠들어가지고 다음날 일어나니까
8시 48분.
눈 뜨면 뭐 하겠습니까?
햄버거 먹자.
비몽사몽으로 준비했는데 나도 참 돼진 게
잘 먹겠습니다.
맛있겠더라.
치즈가 꾸덕하게 들어가 있고 패티가 두 장이 들어가 있어서 맛있습니다.
버거는 더블 X2 버거, 요건 제가 좀 빅맥 같아서 좋아하는 거고, 콜라 대신에 준비한 게 뭡니까? 바로 토네이도 아닙니까? 스무디란 느낌으로 햄버거를 딱 찍어 먹었는데 이게 존맛탱인 거야.
내가 왜 이걸 시켰냐면요, 쉑쉑버거 먹을 때 감자튀김은 쉐이크에 찍어 먹는 게 문화 충격이었어. 근데 꼭 감자만 찍어 먹어야 되나? 햄버거도 찍어 먹으면 되지. 찍어 먹으니까 개맛있는데?
그렇게 이제 버거도 먹고 남은 이제 사이드 지파이 먹기 시작했죠.
매운 거 좀 먹어줘야 되거든. 10,000칼로리 하면은 패스트푸드를 많이 먹으니까 장 활동이 좋지만은 않습니다, 여러분들.
그럴 때 이제 지파이 같은 거 매운 거 딱 먹어주면은 충격을 받고 아, 활동해야겠다.
고기가 되게 두툼합니다. 이건 치킨이지, 이 정도.
햄버거 짜죠? 지파이 맵죠? 토네이도 달콤하죠? 짠단 맵으로 하니까
배가 부르긴 했는데 맛있네.
나는 그 식사가 제일 괜찮았어.
이것도 끝!
어쨌든 그렇게 지파이까지 다 먹고 나니까
현재 6164칼로리 먹었고요. 남은 칼로리는 3836. 생각보다 무난한 것 같은데? 이거 지금 남은 시간은 10시간 반. 할 수 있지 않을까? 잠깐만 봐. 파이팅!
시간도 많고 4,000 정도 남으니까 마음의 여유가 생기더라고. 조금 더 음식을 즐기자 싶어서.
잘 먹으려면 뭐 해야 됩니까? 움직여야겠죠? 언제나처럼 헬스장에 왔습니다.
근데 운동을 너무 오래 가지고 지금 오니까 조금 늦었더라고.
운동은 갔다 왔고요. 점심 메뉴도 시켰습니다.
오는 동안 이제 저녁 마지막 피날레 음식을 또 준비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피날레는 제 와이프가 요리 좋아하시는 거 다들 아시죠? 이번만큼은 나에게 한번 맡겨달라. 엄청난 고칼로리 수제 버거를 만들어주겠다 싶어서 칼로리만 정확히 하면 너에게 기회를 주겠다.
수제로 만들지 않습니까? 그래서 칼로리가 대략적이지만 맞춰야 돼.
패티고 뭐 들어가는 뭐 부자재, 심지어 채소, 토마토 그램, 소스 그램까지 다 해가지고
오케이, 일단 요렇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머리 아파.
설계를 딱 하고 나니까
네.
맘스터치가 도착을 한 게 아니겠습니까?
저녁 칼로리는 짜놨으니까 점심부터 먹겠습니다. 아, 배가 굉장히 부른데 점심 먹어야죠?
처음으로 이제 싸이버거 flex 딱 먹는데 어우,
미쳤다. 얘가 지금 한 900칼로리 되는데 사이플렉스!
맛있겠다.
배는 불러. 그만큼 처먹었는데 배가 안 부르면 그것도 인간 아니죠. 근데
부드러워서 생각보다 잘 넘어가.
통다리살이잖아. 술술 넘어가더라고.
5분 만에 900칼로리 끝.
후루룩 짭짭 먹어버리고 다음으로 준비된 치즈홀릭 에멘탈 버거를 먹었는데
치즈가 막 삐져나오는 거 보이시죠? 베이컨이 들어갔구나. 얘는 지금 718칼로리.
아, 이게 치즈가 이렇게 패티 안에 박혀있네.
와, 쩐다.
고기 안에 치즈를 넣어줘가지고 특이하긴 했습니다.
718칼로리. 아사사 끝냈습니다. 자, 이제 남은 건 케이준 양념감자.
전략을 잘못 짠 게 감자튀김을 제가 계속 시키고 있는데
야, 왜 이렇게 많이 줘, 이 집? <laughs>
맛있어도 난리야. 그래?
감자튀김만 한 추라이가 남아있더라고. 하지만 뭐 아직 여유롭기 때문에 무사히 다 먹었습니다.
끝! 네, 콜라도 다 먹었다.
도전이 7시 반까지니까 조금 여유롭게 한 6시쯤부터 수제버거 조리를 시작했습니다.
6시 6분, 1시간 20분 정도 남았다. 심판의 시간이 다가왔다. 저기 뒤에 있는 사람이 오늘의 우리 집 요리사다. 늘 피하고 싶었지만 이번만큼 피할 수 없는.
안 돼! 저리 가!
저리 가자. 지금 소분을 다 해놨네요.
다 그람수 맞춰놨어, 내가.
요거.
3장이고 이게 150g, 그리고 이거 아까 그람수 맞춰놓은 거, 상추도 이거 아까 그람수 맞춰놓은 거 100g, 10ml고 이게 20ml고 그리고 이거는 아까 그거에 반.
어쨌든 제 와이프가 그렇게 맛있게 준비해 준 걸 딱 만들어서 딱 세팅을 했는데 와,
그렇지, 됐다. 자, 먹어라! <laughs>
와, 현재 시각 6시 25분. 이번 도전의 마지막 여정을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미쳤다 이거.
맛있겠지?
진짜 SNS 나오는 그거 같아.
그치?
심지어 똑바로 서지도 못해. 피사의 사탑처럼 계속 꼬불랑거리고 있어.
맛있지?
야, 팔자, 팔자.
항상 이렇게 쉬워. 햄버거 잘 만드는 사람들 얼마나 많은데.
여기 있네.
근데 이거는 진짜 도저히 한 입에 먹을 수가 없어가지고 참치 해체쇼 하듯이 칼로 썰어서 패티 하나 빵 하나 이런 식으로 먹었거든요.
아, 죄송합니다.
햄버거 왜 그렇게 먹어요?
비빔밥이 됐어. 근데 수제버거 식감 진짜 이렇게 먹는 거 알지?
그렇긴 하지.
이게 내가 빈속에 아무것도 안 먹고 먹었으면 진짜 맛있게 먹었을 텐데 이미 버거를 먹고 나니까 맛있음에도 불구하고 너무 힘든 거 있죠.
근데 맛있지?
너무 맛있어. 너무 배부를 뿐.
영상에 나왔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그거 먹으려고 탄산수 앉은 자리에서 3개인가 먹었습니다.
그건 아니야.
현재 시간 6시 43분. 마지막 한 조각 이렇게 끝낼 수 없다. 햄버거는 역시 콜라지. 내가 먹으면 뭐 해줄 거야?
그걸 왜 내가 해줘? 내가 밥까지 해주는데.
나 물어본 거야.
겨우겨우 다 먹긴 먹었는데
Finally.
여러분들 약간 눈갱 조심하세요. 먹고 나니까
힘을 안 준비해.
솔직해, 아직.
너 미쳤어?
더 먹어야 돼.
배가 터지려고 하잖아 지금.
다이어트 직전에 그 배 두들기던 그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다시 100kg 가겠다, 약간 그런 두려움이 엄습한 그 정도 배였습니다.
몸무게 한번 재봐야겠다. 아, 이게 고장이 나가지고 몸무게가 잘 안 집히더라고요. 아, 이럴 리가 없어. 내가 85kg일 리가 없다고.
얘는 또 왜 86kg 나오지?
그날 아침에 쟀던 몸무게가 인바디상 85kg였거든요. 2kg 정도 찐 것 같은데 10,000칼로리하고 살찌고 얼마 이거는 크게 의미는 없는 것 같아요. 먹는 만큼 찌는 거고 싸는 만큼 나가는 거고. 편의점 치킨하고 햄버거까지 이렇게 해봤는데 치킨보다는 수월했어. 근데 확실히 뭐든 100개는 많고 뭐든 1kg은 무겁고 뭐든 10,000칼로리는 정상 범주는 아니다. 보고 따라하지 마시고 눈 즐거움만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 들면서 다음 10,000칼로리는 또 뭘 할까 댓글로 또 적어주시면 저희가 한번 반영해가지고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햄버거 10,000칼로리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댓글, 알림 설정까지 모두 좀 해달라고. 아시겠죠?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뿌마 햄버거 고마웠어. 사랑해.
죽지 않았다, 오빠. 햄버거로 10,000칼로리 끝!
이것도 먹어야 돼.
제발. 제발.